제가요 지금 유벨 눈 편한 안과라고 하는 병원 의원에 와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원장님을 같이 모셨습니다. 어, 우선 원장님 그 의원 소개를 좀 해주시면은 예, 좋겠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유벨눈편한안과의 원장 배희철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 유벨눈편한안과는 이제 유벨이라는 이름이 이제 어반 밸런스, 도시, 네, 도시인들의 삶의 밸런스를 어, 치료하고 관리하고 또 도와주고 서포트 지지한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이름을 붙인 이름이 됐습니다.
예. 아, 예.
원래 또 대부분 사람들이 눈하고 또 소화기나 또 몸의 전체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 못 하는데, 한방에서는 모든 경락이나 통하는 창이 또 눈이라고 이야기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어, 예. 네, 네, 네.
실제로 안과 쪽에 장비들이 발달하고 이러면서 쉽게 말하면은 그 눈의 상태를 섬세하게 보여주는 장비들이 점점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네.
환자의 혈압이나 또 여러 가지 질환의 상태를 볼 수도 있고요.
예.
이런 사실들이 또 이렇게 우리 몸의 전체적인 상황하고 연관이 됐다. 또 거기에 기준을 가지고 치료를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치료 결과도 좋아지고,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화학적으로 또 여러 가지 관점을 제시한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단스티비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목을 이렇게 소화와 눈 질환이라고 잡으셨는데요. 어, 눈과 소화는 관련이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어떤 발상으로 이렇게 제목을 잡으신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laughs> 한 박사님께서 겸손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실은 이렇게 어느 한 파트 부분에서 오랫동안 생각하고 하지 않으면 생각하지 못할 이야기들을 하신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예.
그리고 그런 부분은 아무나 생각하는 게 아니어서 항상 뭐 메시지처럼 열심히 말씀하시는 비타민씨하고 소금이 소화제 역할을 한다.
아, 예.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되게 공감을 갖지만은 관련된 문헌을 좀 뒤져봤더니 또 이렇게 과학 저널에는 안 보였거든요.
어, 예. 예, 예.
네. 그렇지만도 그 반응이 당연히 일어날 것은 과학적으로 정확한 이야기인데, 그게 인체 내에서 이루어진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는 문서가 없다는 거죠.
예.
근데 사실 모든 자연현상을 문서로 다 증명하기에는 그게 우리 인간의 한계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한 박사님 말씀 주창하신 그런 내용들이 솔직히 저는 의학의 노벨상이 있다면 그걸 받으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네, 네. 아, 네, 네. 예. 아, <laughs> 무슨 말씀, 참, 아유,
아니, 되게 좋은 발상의 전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하고 눈하고는 너무 옵니다. 우리 안과 의사들은 몸 전체를 바라보는 걸 좀 약간 등한시하게 게을리하게 돼 있고, 또 몸을 쪽으로 보는 내과 선생님들이나 또 전체를 보는 선생님들은 또 눈 쪽은 또 등한시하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좀 이렇게 매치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제가 우연히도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철인삼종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네, 예, 예, 어, 예, 네,
<laughs> 이천십일 년도에 입문을 해서 그 뒤로 상당히 많이 몰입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우리 철인 운동 하시는 음, 후배들 위해서 도사철인이라는 그 클럽에서 아카데미를 만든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심폐소생술부터 시작해서 의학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기 운영 요령, 그다음에 수영하는 방법, 자전거 타는 방법, 네, 달리기 하는 방법.
아, 예. 예.
이거를 제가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한 이, 삼 년 못했지만은 거의 팔 년째 한 번도 안 빼고 그 철인 삼 종 하면서 강의를 좀 하게 됐습니다.
음, 어,
예.
아, 예, 예.
철인 처음에 입문을 하는데 이거 하루 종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 일곱 시 시작해서 밤 열한 시 끝나는데 그 사이에 알아서 먹어라 이거죠.
네. 아, 예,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제대로 못 먹으면은 열량이 너무 떨어지고 그 움직일 수가 없게 돼서 막 저체온까지 오고 그래서 응급실 실려갈 정도로 탈진할 수도 있다.
네네네. 예, 예. 아, 예, 예. 예.
그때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물음으로서 이제 어떻게 챙겨 먹어야 되는지 알아서 이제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운동의 페이지별로 적절한 영양 보급과 휴식을 어떻게 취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세 시간 정도 짧은 시간이지만은 책자까지 만들어서 <laughs> 보고를 하고 해서 요즘에 이제 기분 좋은 게 동호회 사람들 보면은 이 주 전에는 운동을 어떻게 빡세게 하고, 뭐 그 다음에 뭘 먹어주고, 대회를 어떻게 맞이하고, 리커버리를 어떻게 하고, 이게 이제 체계화 돼 있더라고요.
음, 네. 어, 예. 어, 어, 어,
그래서 이런 걸 엄청나게 발달했고 이런 걸 보면서 뜻깊었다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nutrition을 공부하면서 아, 우리 환자분들 이렇게 잘 안 낫고 녹내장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 우리 약만만 할 게 아니라 이분들의 어떤 부분을 도와주면은 이분들의 회복력이 좋아질까, 이제 이런 관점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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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말씀하신 그 우리가 장내 특히 위에서 산도를 높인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비타민 C가 ascorbate acid가 산이기 때문에 위산에 위에 들어가면 소금하고 만났을 때 산도를 결국 높일 수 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위산, 유산에 의해서 우리가 먹는 음식들은 싹 다 살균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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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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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균이 되고 녹아버리고 이러면서 잔잔히 분해돼야 이게 이제 십이지장 소장을 거치면서 그러다가 다시 이제 대장 쪽으로 내려오면서 대장 표면에 점막 위에, 그것도 점막이 좀 탄탄하거든요. 점막 위에 그 점막 바로 위에 있는 치밀한 층의 점막과 그 위에 좀 엉성한 점막이 있는데, 이 엉성한 점막층에 굉장히 많은 박테리아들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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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박테리아, 바이러스, 하다못해 그 곰팡이까지도 있으니까 이런 거에 의해서 우리 몸에 유익한 것들을 만들어내죠.
네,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흡수할 수 있게 되는데, 사실 위에서 그게 무너져 버리면은 장까지 그냥 다 무너져 버리죠.
예. 예, 아래가 다 무너지죠.
네, 그래서 예,
예, 그 이야기 엄청 많이 합니다. 저. 그래서 이제 결국은 말씀은 이 소화와 안과 질환에 관련해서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래서 소화, 눈 이렇게 가깝기 때문에 이 제목을 이렇게 잡으셨다라는 거고요.
네. 네. 실제로 안과에서는 장비가 자꾸 발달하다 보니까 눈 뒤쪽 깊숙한 맥락막의 혈관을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위에 신경 쪽과 혈관 쪽 맥락막 혈관을 구별을 하고 있는 중요한 층인데요.
네. 예.
이 층이 무너지면서 노인 황반변성이 생기는 겁니다.
아,
근데 신기하게도 결국은 우리가 뭘 먹느냐 이것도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쪽으로 결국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징표, 제 사-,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그 결국 이런 소화 시스템이 눈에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소화 시스템에 어느 얼마나 건강한 기능이 다 눈의 병을 얼마나 억제할 수 있냐 이런 부분이 될 수밖에 없죠.
네, 네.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한 박사님 뵙기 전에는 수술이나 아니면 만성질환들 관리할 때 이걸 어떻게 공급할 것인가를 고민한 거죠.
예.
그래서 다행히 문제는 주사제는 효과가 짧죠.
아, 예,
그래서 한 박사님 뵙고 나서는 여러 가지 영양소를 잘 공급하면 좋다 이런 이야기를 좀 알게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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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어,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다 보니까 이미 그런 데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는 거죠.
예.
어, 그거 혹시 이제 소화에도 연관되겠지만은 그 헬리코박터하고 녹내장하고 연관이 있는 거 아시죠?
어, 예. 네네. 예. 아, 모릅니다.
어, 전혀 모르실 거예요.
아, 예, 예, 모릅니다.
근데 그 서울대 박기호 선생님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동아시아 사람들이 안압이 정상인데도 녹내장인 경우가 있다.
예, 예. 예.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